특허를 받은 이 실리콘 웹은 발이 지면에 닿을 때 전해지는 충격을 흡수하여 자연스러운 활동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돈조이에서 나오는 돈조이 퍼포먼스 웹테크 무릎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웹테크 무릎 보호대는 부상 경험이 있거나 무릎에 강한 압박을 원하시는 분들이 착용하기에 최적화된 퍼포먼스 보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웹테크 무릎 보호대의 경우 좌우 공용 제품이며 사이즈는 스몰부터 X라지까지 나와 있으며 사이즈 측정은 본인의 무릎 중앙에서 위로 15cm 되는 지점에 허벅지 둘레를 재어 맞는 사이즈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무릎 둘레 사이즈만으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강한 압박을 원하신다면 한 사이즈 다운해서, 여유 있게 착용을 원하신다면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오늘 라지 사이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돈조이 퍼포먼스 웹테크 무릎보호대 리뷰를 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리뷰하러 같이 가시죠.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이 바로 돈조이 퍼포먼스 웹테크 무릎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먼저 보호대 앞쪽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기존 무릎 보호대와는 완전히 다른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보호대는 나일론과 폴리에스터 소재로 만들어지는데 웹테크 무릎 보호대의 경우 특허를 받은 이 실리콘 웹으로 만들어져 무릎 앞쪽에 위치를 하게 되는데요. 특허를 받은 이 실리콘 웹은 발이 지면에 닿을 때 전해지는 충격을 흡수하여 자연스러운 활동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무릎 보호대 양 옆을 보시게 되면 무릎 관절의 움직임을 위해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무릎 지지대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무릎 지지대를 자세히 보시게 되면 하나로 연결되어 있지 않고 중간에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돈조이에서는 듀얼 힌지를 하여 무릎의 가동 범위와 동일하게 구현될 수 있게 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무릎 보호대 뒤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웹테크 무릎 보호대는 참고로 무릎 앞쪽에서 착용하는 보호대인데요. 그래서 보호대 압박을 위해 뒤쪽에 스트랩 역할을 하는 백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 스트랩이 분리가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 만들어져 있는데요. 아무래도 제 생각이지만 무릎 앞쪽에 실리콘 웹이 위치하다 보니 압박이 들어가는 공간이 뜨지 않게 하기 위해 전체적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back pad를 손으로 만져보면 특히 이 무릎 뒤편 오금 부위 쪽은 통풍을 위해 메쉬 원단의 재질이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고, 나머지는 푹신한 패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웹테크 무릎 보호대를 구매하게 되면 슬리브 하나가 더 들어가 있는데요. 이 슬리브의 역할은 맨살에 착용할 때 피부 쓸림 방지와 그리고 슬리브 안에 벌집 구조의 미끄럼 방지 실리콘이 들어가 있어 격렬한 움직임에도 흘러내림 방지에 큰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슬리브 뒤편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동그란 모양은 야간에도 밝게 빛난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돈조이 퍼포먼스 웹테크 무릎보호대 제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직접 좌측 기준으로 돈조이 퍼포먼스 웹테크 무릎보호대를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슬리브 중간 부위에 본인의 무릎이 위치하도록 하여 착용해 줍니다. 그런 다음 웹테크 무릎보호대 뒤편의 back pad strap을 한쪽만 이렇게 다 풀어준 다음 보호대 앞쪽 실리콘 웹의 중간에 보이는 이 네모난 구멍에 무릎을 살짝 굽힌 다음 본인의 무릎이 위치하도록 하여 위치를 맞춰줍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풀어준 back pad strap을 허벅지부터 차례대로 적절한 압박을 주어 이렇게 부착을 할 텐데요. 여기서 제가 착용해보고 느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대부분 back pad를 양쪽에서 동시에 힘을 가해 당겨서 착용을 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의 무릎은 해부학적으로 허벅지는 안쪽으로 그리고 정강이는 바깥쪽으로 꺾여 있는데, 좌측 기준 내측의 back pad strap은 약하게, 외측 back pad의 스트랩은 강하게 당겨서 압박을 주는 것이 특히 내측 무릎 듀얼 힌지와 내측 무릎 관절 사이에 뜨는 공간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제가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돈조이 퍼포먼스 웹테크 무릎 보호대를 착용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돈조이 퍼포먼스 웹테크 무릎 보호대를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느낀 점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린 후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먼저 기존 보호대와는 완전히 다르게 보호대를 앞쪽에서 착용하는 방식과 무릎 양옆에 들어가 있는 듀얼 힌지로 인해 무릎의 움직임이 전보다 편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특허를 받은 이 실리콘 웹이 들어가 있다 보니 시간이 지나도 흘러내린다라는 느낌은 거의 들지 않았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으로는 보호대 뒤에 들어가는 백패드를 통해 압박을 주더라도 특히 허벅지에 위치하는 실리콘 웹의 윗부분과 보행 시 내측 듀얼 힌지 쪽은 어쩔 수 없이 약간 뜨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back pad strap을 강하게 압박을 하게 되면 이렇게 무릎을 구부릴 때 무릎이 굽혀지는 가동 범위는 조금 줄어들긴 했습니다. 여기까지 돈조이 퍼포먼스 웹테크 무릎 보호대 리뷰를 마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